우리가 읽고 있는 호세아서 13장 말씀에는 지금까지 어떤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하면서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과 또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이 되었던 결정적인 원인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호세아서의 배경은 여로보암 2세, 다시 말해 이스라엘이 가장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을 때의 상황입니다. 경제적으로 또 외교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영토를 확장해 나가고 백성들의 삶은 부유하고 넉넉하고 큰 문제를 만나지 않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 삶의 자리에서 이스라엘은 점점 하나님 보시기에 타락하고 범죄하고 각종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과 다른 길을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 왜 그들이 그러한 길을 걸어갔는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1절 말씀에 보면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던 이유는 그들이 가진 권세와 힘 때문입니다. 그만큼 그들의 국력이 부강했고 그들의 힘이 강성했기 때문에 그들의 말 한마디에 주변 나라가 떨 만큼 그들은 이 지역 가운데서 리더십을 가진 나라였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보시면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삶 속에 부유함과 힘을 허락해 주셨는데 자기를 높이는, 다시 말해 교만함이 그들 속에 세워지게 됩니다. 6절 말씀에 한 번 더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자기를 높인다는 이 말은 그들의 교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유하게 하셨고 그들을 배부르게 하셨더니 그들의 삶 속에 나타난 현상이 뭔가 하면 그들이 스스로를 높이고 교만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배부른 것이 자신들의 능력 때문이고 자신들이 힘을 가지는 이유가 자신들이 가지는 힘 때문이라고 착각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삶에 그릇된 길로 나아가고 잘못된 길을 위해 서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 가운데 한 가지가 교만입니다. 내가 최고라고 믿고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다고 믿고 나의 결정이 최선의 결정이라고 믿으며 나가는 모든 것에 교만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교만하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이 필요 없습니다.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있고 내 판단과 선택에 따라 선택한 누군가가 나를 구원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 그들의 교만에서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를, 애굽을 쫓아다녔던 그 모든 것들, 그들의 교만들이 결국 그들의 삶의 행동들을 바꿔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들이 교만해서 어떤 행동을 했는가를 보면 오늘 성경 말씀에 세 가지 큰 일을 얘기합니다. 6절 말씀 뒷부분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교만하여 했던 첫 번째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교만이라는 것이 내가 최고고 나 위에 없고 내 판단이 최선이라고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도 크게 자기의 삶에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두 번째는 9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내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교만하니까 나타나는 두 번째 현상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현상이 뭐냐면 10절 말씀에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를 주소서라고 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그들의 지도자가 되셨고 그들의 삶의 왕이 되셔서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셨는데 그들이 교만하니까 인간 왕을, 인간 지도자를 우리에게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다, 내가 너희들의 왕이고 너희들을 이끌어 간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 보십시오. 저 이방 나라들은 다 왕이 세워지고 그 왕이 그들을 다스림을 통해서 그들이 부강하고 힘이 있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첫 번째 모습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왕을 세워주시고 그들의 재판장을 세워줬지만 오늘 본문 10절 뒷부분 말씀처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왕이 어디 있으며 재판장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왕을 주셨고 재판장을 주셨지만 그 재판장이 결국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모든 백성도 그 대적의 길에 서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교만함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으로 끝나면 그나마 다행인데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6절 말씀에 한 번 더 교만한 자들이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 사마리아가 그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니 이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교만이라는 것, 자기를 높인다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사소해 보이고 모든 사람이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교만이 만들어내는 열매와 결과는 너무나 끔찍하고 무서운 결과라는 겁니다. 단지 내가 우쭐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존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오늘 본문 1절 말씀 뒷부분에 보시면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그들이 교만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여서 그들이 한 게 뭐냐면 바알, 자신들이 자기의 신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큰 문제가 있죠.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교만하기 시작하자 하나님을 선택하려고 하죠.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신이 누군가 하면 바알입니다. 풍요와 결실의 신이라고 불려지는 그 바알을 선택해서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정착하면서 배웠던 농사를 위해 그들의 신을 선택하죠. 광야의 신, 산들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은 더 이상 가나안 땅에서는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이 백성들이 다른 신, 다른 여호와를 찾기 시작한 거죠. 그것이 바로 그들이 찾았던 바알이었고, 바알로 인해 그들이 결실하고 바알 때문에 그들이 풍성하다는 자신들이 선택함을 통해 그들의 삶이 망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되죠. 그것으로 성이 차지 않습니다. 그래서 2절 뒷부분에 보니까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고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니, 결국 그들이 이제는 자신들을 위한 우상을 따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인간의 교만은 점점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기존에 있던 다른 신을 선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을 위한 우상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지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네 가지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게 되죠. 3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네 가지를 다 종합하면 사라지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눈에는 보이다가 금세 사라지고 마는 것들. 그들의 존재가 교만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연기처럼, 아침 구름처럼, 사라지는 이슬처럼, 쭉정이처럼 날려가 버리는 그러한 존재로 만들어 버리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소개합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두 번째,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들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하나님이 찢으시고 하나님이 삼켜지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에 보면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게 되는데 뒷부분에 보니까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한다. 결실하지 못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16절, 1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결실하지만 동풍이 와서 그 근원이 마르고 그 샘이 마르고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는, 마르고 약탈되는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지게 됩니다. 16절 말씀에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자 형벌을 당하고 칼에 엎드려지게 되고 어린아이는 부스러뜨려지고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니라. 하나님이 주셨던 열매들이 하나도 없이 사라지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교만이라는 것이 그렇게 크게 또 무서운 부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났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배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신 그것을 하나님께로 왔다고 믿지 못하고 내가 잘나고 내가 뛰어나고 내가 강하다라는 그 착각에서 시작된 인간의 교만은 결국 우리의 삶을 망하게 하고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사라지게 만드는 그런 결과로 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내 속에 숨어있는 교만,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을 지워버린 바로 그 교만을 내 속에 제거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내가 교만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언제 교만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이 여전히 교만한 채로 살아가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내 판단을 우선하고 내가 믿는 신념을 우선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내 속에 숨어있는 교만이 내 삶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교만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드는 그 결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내 속에 내가 알든 내가 깨닫지 못하든 내 속에 숨어있는 그 교만의 때를 하나님 완전히 밀어주셔서 내 속에 이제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모든 일마다 주님께 묻고 모든 부분마다 내가 판단하지 않고 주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에게 구원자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애굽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결국 인간의 교만이 하나님밖에 구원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들고 다른 구원자를 찾던 그 실수로 인해 나타났던 것이 우상숭배, 우상 만드는 일이었다면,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은 주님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밖에 내 삶에 구원자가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념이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주님만이 나를 이끌어내실 수 있는 유일한 신이란 사실을 기억하여서 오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전적으로 헌신하고 전적으로 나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할 것은 14절 말씀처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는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시지만 오늘 14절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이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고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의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혹은 내 삶에 생각지 못한 스올의 권세와 같은 어려움이 내 삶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는 유일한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구원자이시기에 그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삶을 속량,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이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하나님만 우리의 삶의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속량이 내 삶에 흘러가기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을 축원합니다.